돈을 주고 가서 내 아내를 사와라. 네. 그리고 가서 그 더럽혀진 아내를 또 돈을 주고 사서 데리고 와서 내가 너에게 잘할 테니 너도 나에게 잘하고 우리 같이 잘 살아보자 이러거든요. 어찌 그럴 수가 있는가? 이 호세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요 모델입니다. 이 호세아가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삼은 것처럼 우상숭배에 빠진 음란한 인생들 여러분과 저를 신부로 삼으시고 우리 신랑 예수님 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절개를 지키면서 옛날은 어쨌을 망정 내가 한번 돌아선 다음에 다시는 되돌아서지 않고 주님만 일편단심 사랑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시시때때로 돈의 유혹에 넘어가고 육체의 쾌락의 유혹에 넘어가고 세상의 명예의 유혹에 넘어가면서 다시 창녀촌으로 돌아간 고멜같이 우리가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또 덮어 씻어주시고 다시 아내를 삼아주시고 다시 사랑해주시는 그 예수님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구약성경을 읽을 때 그냥 구약성경을 읽으면서 잠 안 올 때 아이고 졸리, 졸리지 않으니까, 아니, 잠이 안 오니까 우리 성경이나 봐야 되겠다. 왜? 성경 보면 졸려서 잘 것 같으니까. 그래서 성경 읽는 게 아니라니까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을 읽으면서 페이지 페이지마다 아이고, 우리 예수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우리 예수님이 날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시는구나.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이 많으시구나. 우리 예수님의 소원은 오로지 이것, 이것밖에 없구나. 이걸 그래서 그냥 구약을 읽으면서도 매일 부흥회를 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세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다 나타낼 수가 없어요. 요셉 한 사람으로, 이삭 한 사람으로, 호세 한 사람으로 어떻게 예수님을 다 나타내요? 그러니까 구약의 여러 인물들이 예수님의 한 부분 한 부분들을 다 계시해줘서 그 인물들의 특성을 다 모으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 제사와 여러 인물들이 다 예수님을 계시하기 위한 단편적인 모습이 보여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한 것처럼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 권했다. 근데 어떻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했다. 끝이 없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를 설명해 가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어떻게 시간이 넉넉하겠어요? 몇 날 며칠을 이야기를 해도 다음이 없는 다음이 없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구약성경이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바울과 제자들은 신약성경 없는데 구약성경만 가지고도 그 생명 걸고 예수님을 전하면서 아시아와 유럽과 로마까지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는 구약성경 그대로 다 가지고 있고 예수님이 땅에 살아계실 동안에 행하셨던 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다 가지고 있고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 전한 사도행전, 그 다음에 로마서부터 모든 편지글, 다시 오실 계시록까지 신구약 육십육 권을 다 들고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모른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두 군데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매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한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는데 그분의 어깨에는 정사를 맸다는 거예요. 정치를 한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정치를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기뻐하는 자에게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면서 기뻐하는 자를 세워 왕을 삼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시고 예수님의 주권하에 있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름이 기묘자라, 원더풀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손길이 닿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 가난한 자가 부유해져, 미련한 자가 지혜로워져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기묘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모사예요. 모사는 카운슬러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예수님하고 상담을 합니까? 예수님하고 비즈니스 미팅을 합니까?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건 비즈니스 미팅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 그래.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봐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아 하나님 그렇습니까? 이건 예수님하고 상담하는 거예요. 상담을 받아야지. 카운슬러라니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우리 예수님은요, 쫄이 아니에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만 생각하고 맨날 예수님만 생각하면 우울해지고 그런 분이 아니고, 이렇게 멋지고 멋진 분, 왕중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우리의 사랑의 아버지요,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뿐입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역사의 주관자로서 최후 심판자이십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어요. 그 막 너무 놀래가지고 정신이 나갔어요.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하라고 그러면서 그 나라에 있는 모든 박수, 술객들, 점쟁이들, 학사들 다 불러다가 놓고 하는 말이, 내가 뭔 꿈을 꿨는지 얘기하고 그 꿈을 해석해라. 그 왕이여, 꿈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해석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다, 내가 뭔 꿈을 꿨는지 그것부터 너희가 얘기를 해야 된다. 아마 잊어먹었던 것 같아. 내가 꿈을 꾸긴 꿨는데 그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너희 놈들이 시간을 벌려고 하는구나. 때가 지나가기를 원하는구나. 다 죽여라 이놈들을. 근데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 박사와 그 그런 그 점술가 이런 부류에 속해 있는 거예요. 다 죽게 됐지. 근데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왕이 꾼 꿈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해석도 알아냈어요. 딱 왕한테 가서 그럽니다. 왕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 왕께서 미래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장래일을 보여주셨습니다. 왕이 보신 것은 큰 금신상을 보았습니다. 머리는 순금으로 된 큰 금이고, 그 머리는 순금이고, 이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배와 이 허리는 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열 발가락은 쇠와 진흙으로 있는데 이 진흙과 쇠가 섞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신상은 하나님께서 미래를 보여주시는 것인데 그 해석은 이러합니다. 아주 다니엘이 탁탁탁탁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금머리는 느부갓네살 왕 당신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하늘의 모든 짐승, 새들과 물고기와 땅에 있는 짐승과 모든 사람과 나라를 다스리는 어마어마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근데 왕이 가신 다음에는 왕보다 못한 두 나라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금머리는 바벨론 왕국이에요. 이 바벨론이 멸망하면서 메대와 페르시아 두 나라로 나누어집니다. 근데 그 나라가 금머리인 바벨론만 못해요. 근데 메대와 바사가 멸망당하면서 헬라 제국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금보다 은이 더 단단하고 은보다 놋이 단단하고 놋보다 철이 단단해. 근데 값은 떨어져. 그러니까 군사적으로는 강해지고 거친데 그 나라의 백성들의 삶은 점점 피폐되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헬라 시대가 끝나고 나면 로마가 생겨나는 거예요. 철. 얼마나 강한지 온 세계를 점령하는 거예요.
근데 동로마, 서로마 이 철 종아리가 두 개예요. 그리고 이제 열 발가락은 지구상의 모든 나라들을 말하는데 이 철과 흙이 어떻게 섞여지겠습니까? 섞여지려고 하는데 안 섞여지죠. 이 세상이 분열하고 고통하고 고민 중에 빠져있는 현상을 나타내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왕이 환상 중에 사람의 손으로 뜨지 아니한 뜨인 돌이 하나 나타나서 이 신상을 쳤더니 신상은 박살이 나서 온데간데가 없고 이 뜨인 돌이 큰 무더기를 이루었습니다. 이 뜨인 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지구상의 모든 역사, 모든 나라들을 다 멸망시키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는 아버지의 왕국을 세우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심판자로 오시는 것입니다. 왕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초림 때는 초라한 어린아기로 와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재림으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심판주요 왕의 왕으로 오셔서 지구상의 모든 나라를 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니 우리가 어찌 성경을 그냥